성남시는 올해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쾌적한 도시 환경 조성에 힘을 쏟을 계획입니다. 공영 주차장이 늘어나고 맞춤형 도시 재생을 통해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습니다. 주차난으로 생활에 불편함이 컸던 갈현동과 수진동에 올해 말쯤 공영 주차장이 완공돼 주민의 생활이 한층 편리해질 것으로 보이며 백현동 공영 주차장은 내년 준공을 목표로 한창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본시가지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주민 맞춤형 도시재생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2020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태평 2동, 태평 4동은 도로, 상하수도 등 기반시설 정비와 특화거리 조성, 보행 환경 개선 등을 통해 마을에 활기를 불어넣고 수진 2동은 주민 편의시설, 골목길 정비, 범죄 예방 시설을 설치해 한층 밝아진 동네 분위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더욱 풍요로운 여가 생활을 위한 공공체육시설 확충은 시민들에게 반가운 소식입니다. 수내동 황새울 공원 내에 성남국민체육센터를 건립해 부족한 공공체육시설을 확충하고 여수공원 유소년 축구장도 11월 준공 예정입니다. 또 배매산 체육시설도 둔전동 군부대에 인조잔디 축구장 등을 갖춰 9월부터 개방하는 등 성남 각 구별로 편리한 체육시설을 갖추게 됐습니다.